정리박사들이 인정한 정리용품 베스트 삼. 다시 삼 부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고품질 수납걸이 개폐식 전자레인지 선반을 소개해드릴게요. 주방 캐비닛이나 식기용품을 정리할 때 정말 유용하답니다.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서 환경에도 좋고 마이크로웨이브 오븐을 올려놓기에 안전해요. 크기도 넉넉해서 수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후크 두 개가 포함되어 있어서 추가적인 수납 공간을 만들어줘요. 이 제품은 접이식 랙으로 설치도 간편하고 층도 두 개로 수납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정리정돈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드릴게요. 이 일본식 수납함 정말 대박이에요. 옷, 속옷, 보석, 연필, 메이크업, 장난감까지 다양하게 정리할 수 있는데 주방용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플라스틱 소재라 가볍고 휴대하기도 편하고 쉽게 움직일 수 있어요. 색상도 다양하게 있어서 원하는 색을 선택할 수 있고 공간도 절약할 수 있어요. 속옷, 양말, 팬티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. 데스크탑, 침실, 욕실, 주방 등 어디에나 활용할 수 있어서 정말 실용적이에요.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수납함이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한번 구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플립 뚜껑 데스크탑 보관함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흰색 미니 아이돌 사진 카드 오거나이저로 작은 문구류 알약, 상자, 용기, 서랍 분류 정리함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환경에도 좋고 사무실이나 집에서 활용하기에 딱이에요. 또한 투명한 디자인으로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닫는 소리가 아주 좋다, 가운데 누르면 열리는 거 갖고 싶었는데 갖게 되어서 너무 좋다 등 긍정적인 리뷰를 많이 남겼어요. 하지만 가끔씩 제품이 손상되어 도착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래도 고객 서비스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. 이렇게 심플하고 예쁜 플립 뚜껑 데스크탑 보관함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